중국 정부가 비트코인 ETF 승인을 하면서 중국 거대 자금들이 시바이누로 투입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예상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을 바꿀 정보를 드리는 남자 이익재 팀장입니다. 최근 380조 원을 투자하는 중국 본토의 중국 자산운용사가 홍콩서 비트코인 ETF를 신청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중국은 이때까지 시바이누를 비롯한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매우 강했기 때문에 시바이누를 거래했을 때 징역 10년에 처하는 등 처벌이 아주 엄격했습니다. 심지어는 중국 내에 있는 시바 거래소뿐만이 아닌 모든 가상화폐 거래소에 폐쇄를 명했고 이에 반하는 사람들은 빠짐없이 구속을 했었는데요. 이렇게나 규제가 강하다 보니 시바이누 개발자를 비롯한 암호화폐 사업자들은 해외로 도망가는 상황까지 벌어졌고 680조 원의 코인이 해외로 유출되지기까지 했었습니다. 한편 현재 중국 경제는 점점 상황이 어려워지고 있고 부동산발 경제 위기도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요. 도시 전체에 사람이 없는 유령 도시인 것도 있을 정도로 중국은 위기에 내몰렸는데요. 여기에 더해 중국의 강력한 라이벌인 미국이 비트코인 ETF를 승인하면서 디지털 자산을 통한 주도권을 가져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줌으로 인해 중국이 강력하게 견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원래 취했던 행동과는 다르게 중국도 4월 15일 서둘러서 비트코인 ETF를 아시아 최초로 승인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잠시 중국의 분위기를 알려드리자면 주식과 부동산 수익률이 처참하다 보니 이번 비트코인 ETF 승인 후에 시바이누로 수백조 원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쏠릴 가능성이 큰 것이 아니냐는 시장의 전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업비트에 상장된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인 네오코인은 홍콩 ETF 뉴스가 나온다는 뉴스만으로 단 몇 시간 만에 50% 폭등을 했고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퀀텀 역시 ETF 뉴스가 나온 시점부터 단 2시간 만에 30% 대폭 증가했습니다. 또 중국계 개발자가 출시했고 중국 여러 국영기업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물류 시스템인 비체인마저도 중국 ETF 소식으로 인해 단기간에 엄청나게 폭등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보통의 중국 관련 알트코인의 30%만 상승할 정도면 밈코인의 대장격인 시바이누는 하루도 안 되어 100% 상승한다고 해도 이상할 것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코인마다 탄력성이 다른데 시바이누의 코인 탄력성이 정말 매우 높기 때문인데요. 특히 중국 관련 이슈에 아주 민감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시바이누는 현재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 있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바이누라는 종목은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을 갖고 접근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또 강조드렸었습니다. 장기적으로 봐야 하는 이유는 시바이누 소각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시바이누 레이어 2인 시바리움에 출시되면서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1700% 상승하기도 했죠. 조만간 시바이누의 급등에 불씨를 당길 가능성이 커졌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호재 때문인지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암호화폐 유튜버이자 암호화폐 백만장자인 다빈치 제르미는 수백억의 돈을 벌어주었던 비트코인과 솔라나를 팔고 도지와 시바이누에 올인하기로 하면서 온 관심이 그가 소유한 종목에 주목되고 있는데요. 수천억 자산가인 그가 시바이누에 올인했던 이유는 시바이누 레이어2인 시바리움의 출시를 통한 소각률 증가를 꼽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시바이누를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이유는 바로 중국의 자금 유입 때문인데요. 시바이누는 미국의 도지를 견제하기 위해 중국 개발자들이 만든 코인인 거 다들 아시죠? 캐릭터도 일본 천연기념물인 시바견을 모티브로 만들기까지 했었는데요. 중국의 부자들은 클래스가 정말 다릅니다. 한국의 부자들은 중국 가서 명함도 못 내민다는 얘기까지 있는데요. 그동안 규제 때문에 암호화폐에 투자 못했던 거대 자금이 한꺼번에 몰릴 가능성이 커졌고요. 시바이누가 중국 코인이기 때문에 중국 자본이 본격적으로 유입되면서 큰 수요가 생길 수밖에 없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중국인들이 시바이누와 이 코인을 조금씩 모아가고 있다는 중요한 소식인데요. 해당 코인도 시바이누와 마찬가지로 밈코인이라고 합니다. 중국인들의 도박에 대한 사랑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밈코인은 기본적으로 오른다 하면 수십억 배는 기본으로 오르기 때문에 중국인들의 성향과 밈코인은 아주 잘 맞는 궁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플로키 코인은 4000배가 단기간 만에 올랐고요. 유튜브에서 여러 번 폭등 직전이라고 말씀드렸던 보미 코인은 일주일 만에 200배가 상승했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베이비 도지도 한 달 동안 무려 3300배가 상승했으니까 중국인들이 규제가 풀린 지금 딱 이 시기에 알맞는 새로운 밈코인 찾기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에 때마침 중국 최대의 암호화폐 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의 시바이누도 ETF를 출시하라는 청원 서명에 만여 명이 참여를 해 시바이누 ETF에 대한 관심은 한국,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아주 뜨겁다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시바이누와 말씀드린 중국 밈코인은 굉장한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현재 시바이누 ETF 청원이 나온 지금 미국 자금과 시바이누 홀더의 수의 1위인 한국의 자금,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 규제가 풀리기 시작한 막대한 중국의 자금까지 들어온다면 시바이누에 대한 해당 코인은 수십, 수만 배 상승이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중국에 관심을 많이 쏟는 이유는 중국이 암호화폐 규제가 있는 시기에 이미 암호화폐 홀더 수가 5,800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중국의 인구가 14억 명인데 이 중 10%, 즉 1억 명의 자금만 들어와도 이 코인은 폭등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현재 시바이누의 시총이 21조인데 중국 밈코인의 시총은 1만 분의 1밖에 안 하는 118억 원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거대 중국 자금이 유입되는 4월부터 해당 밈코인은 최소 100배에서 1000배까지의 상승을 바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밈코인 자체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최대 공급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밈코인 재단에서 마음대로 신규 물량을 찍어내서 거래소에서 팔면 어쩔 수 없이 폭락이 오기 때문인데요. 시바이누는 보시다시피 최대 공급량이 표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향후 신규 물량이 대량으로 거래소에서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는데요. 그에 반해 중국 밈코인은 최대 공급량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100억 개이고요. 현재 시장에 풀려있는 유통량이 전부 풀려있어 신규 코인이 출회돼 폭락할 위험도 없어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현재 미국 언론에서는 밈 ETF 출시가 임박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따라서 미국을 견제하는 중국의 입장에서는 밈 ETF를 먼저 출시할 경우 이 중국 밈코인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폭등할 수 있어 빠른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얼마 전 유튜브와 카톡방에서 추천드렸던 밈코인 비아오는 현재 일주일 만에 10배가 상승했는데요. 이걸 놓치신 분들은 시바이누와 밈코인에 꼭 주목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자리가 여기로 급등 직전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지도 않았고요. 시바이누 홀더분들을 정말 주목해 주셔야 합니다. 도대체 이 코인이 무엇이냐? 코인 거래량이 아직 없기 때문에 방송에서 오픈하면 바로 몇십 배에서 몇 시간 만에 오를 수가 있어서 말씀드리기가 참 고민이 되는데요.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어떠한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단지 비트코인 하나만 투자해서 부자가 되었을까요? 사실 그들은 비트코인에만 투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낙관적으로 바라보면서 과거에서 현재까지 다양한 코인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며 비밀리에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으로 막대한 차익을 남겼고요. 챗GPT를 개발한 샘 올트먼 역시도 월드코인으로 막대한 자금을 끌어모았죠. NFT, 밈코인, AI코인 투자로 자신의 회사 자본과 자신의 부를 더욱 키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도 출시가 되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모두 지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로 들어오고 있으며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급등 랠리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될까요? 설령 들어간다 하더라도 괜히 들어갔다가 물리지는 않을까? 모아놓은 목돈이 없는데 어떡할까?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걱정이 많으시죠? 구독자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저 역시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밤낮 없이 찾던 도중 정말 뜻밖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미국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해본 결과 바로 이들의 지갑에서 공통적으로 겹치는 한 가지 코인을 목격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코인은 현재 이미 매집이 끝난 상태고 유명한 인물들을 앞세워서 뉴스와 찌라시를 준비하고 있죠. 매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도 이 코인을 대중들에게 몇 차례 언급하면서 큰 상승을 예견한 적들이 많습니다. 단돈 5,000원, 만원만 투자하셔도 시바이누, 도지처럼 1000%, 10,000% 이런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건 저만 생각하는 가격이 아니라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작게는 100%에서 크게는 10,000% 혹은 그 이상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월가의 거물급 인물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 그리고 앞선 엄청난 유입률이 기대되는 밈코인, 궁금하시다면 010-4831-2660, 010-4831-2660 여기로 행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라는 것을 확인하는 즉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 코인이 뭐길래 이 호들갑을 떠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코인 정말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호들갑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하시다가는 거지가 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이 코앞이고 전세계 자금이 금, 주식, 부동산이 아닌 암호화폐 시장으로 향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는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의 여정의 마침표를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4831-2660, 010-4831-2660 여기로 행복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코인이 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료 리딩이나 금전 요구가 일절 없으니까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일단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정말 놀라실 겁니다. 진짜 이 지긋지긋한 코인 매매 도대체 언제까지 하실 계획이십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문자 남겨주십시오. 분명 이 코인 단 한 번의 투자로 졸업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익재 팀장이었습니다.